네가 그랬어?
아니요.
아, 안 그랬다는 건데 그래. 왜 그래?
야, 이거 사람 우기는 거 봐.
아이, 아, 뭔 소리예요?
와, 얘 결혼도 안 했죠?
얘 결혼해가지고 애가 둘인데. 예.
얘가 둘이라고?
예.
아이고, 이게 무슨 앱이야. 어머, 어머, 무서워 죽겠다. 무서워 죽겠어.
아, 청장님 자꾸 전화 오네.
아니, 여기서 받아요.
아유, 안 돼, 안 돼. 이거 급한 전화예요.
아니, 여기서 제발 받아줘요.
아, 조용한 데서 받아야 돼.
아니, 여기서 받으라.
아, 내려줘요.
여기가 제일
아, 예, 청장님.
기사 아저씨, 뭐라 그랬어? 이게 무슨 앱이냐고? 이게 무슨 앱이냐고!
어제 자동으로 다운받았는데 이게 무슨 앱이에요? 이거 봐봐요. 이게 무슨, 나 정확히 뭐, 자동으로 다운받았는데 이게
아, 아마자잖아 이거. 진짜 장난하나?
아유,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바타가 뭔지 몰라서. 형사님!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이 없어요.
아, 이렇게 겁이 많으셔. <laughs>
누가 겁이 많다고 그래요.
겁쟁이네, 겁쟁이 완전히. 아, 겁이 너무 많아.
나 짜증나네. 나 진짜 저 확 척추를 접어줄까? 어? 척추를 접어줘!
아, 청장님 자꾸 왜 전화가 오지? 전화 좀 받을게요.
아야, 저 여기서 받아요. 여기서 받아요.
아유, 진짜 나가서 받을게요. 빨리 차 좀 세우세요.
아니, 여기서 받아요.
아, 나가야 된다니까요.
아, 여기서 받으라고!
아.
여기서 받아요. 제발 여기서 받아요. 제발!
예, 청장님. 예, 말씀하세요.
에어팟이 있었네.
아저씨, 척추를 접어줄까? 척추를 접어줄까?
아니, 내 동생 첫 출근이 저번 주인가? 헷갈려서 그런 거예요. 어렵게 입사했거든요.
아까부터
진짜.
아이고,
장난치고 있어.
진짜.
아이고, 뭐 하는 거야?
형사님 막 척추 저기 막 때리고 막 동생 무서워 죽겠. 제발 가지 마요. 여기 계실 거죠?
아, 예, 아, 이제.
여기 계세요. 제발 제발 가지 마세요.
아, 예, 다 왔어요.
저 다 또 와요.
예, 아무튼 다음에 봬요. 예, 따라와.
예. 와, 운전하다가 살인마까지 다 만났네. 오.